8월 5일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삶 최선을 다해 살아가심으로 하나님 앞에 신실한, 또 하나님 앞에 보다 의미 있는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김기옥 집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김진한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만져주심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과 치료의 은총이 함께하여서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솔로몬이 죽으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12장 1절 보면 세겜으로 이 르호보암이 올라가서 북쪽 지파들의 승인, 동의를, 이제 왕으로서의 승인을 받는다. 좀 표현이 그렇지만 하여튼 동의를 얻고자 올라가죠. 근데 거기서 실패합니다. 북쪽 지파들의 그런 그 요구, 노역을 가볍게 해달라고 하는 그 요구를 들어줄 생각이 없었던 이 르호보암은 더 힘든 노역을 시키겠다고 공언함으로써 오히려 이제 북쪽 지파들의 완전한 그 반감을 사지요. 그래서 북쪽 지파는 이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해서 독립을 하겠다, 이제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 세겜으로 12장 1절에 세겜으로 갔던 르호보암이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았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10지파는 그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한 북이스라엘을 이루게 되고, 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만이 이 남은 남유다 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여기서 모으다 그랬는데 이 모으다라고 하는 단어는 그냥 뭐 아무 때나 모으는 것이 아니라 군사를 소집할 때에, 군사를 모을 때에, 징집할 때에 이제 쓰이는 단어가 이 모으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겜에서 이 왕으로서 아주 그냥 그 수모를 당한 거잖아요. 왕이 됐는데, 솔로몬의 아들로서 왕이 됐는데 북쪽의 지파들이 우리 당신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겠다, 수모를 당하고 돌아온 이 르호보암이 크게 분노해서 돌아오자마자 군사를 소집한 겁니다. 왜 소집합니까? 뭐 하려고? 전쟁하려고. 누구랑? 북쪽의 지파랑 전쟁하려고 군사를 모으는 거예요. 그 자신이 북쪽 지파들로부터 받았던 이 모욕에 대해서 되갚아주겠다, 보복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군사를 모읍니다. 그렇게 모은 군사가 18만 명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지금까지는 이 이스라엘을 표현할 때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남유다 북이스라엘이 통칭하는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는 그런 표현이었는데, 이 본문에서부터는 북쪽 지파, 북쪽의 그 10지파를 이스라엘 족속, 그리고 이 남쪽의 성경에는 한 지파라고 표현됐지만 어쨌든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이 남쪽의 지파를 남유다, 유다 족속 이렇게 표현해요. 이스라엘 족속과 유다 족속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단순한 구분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이제 분열되었음을 나타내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르호보암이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들을 동원해서 북이스라엘과 전쟁하려고 이제 군사를 모읍니다. 엄밀하게 말하면 전쟁이 아니라 뭐예요? 엄밀하게 말하면 쿠데타를 진압하는 거죠. 반란을 진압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원래 하나의 나라였는데 북쪽의 지파들이 우린 독립하겠다 그랬으니까 주류 세력들 입장에서 보면 반란이잖아요. 그 반란을 진압하려고 군사를 소집한 겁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이 그렇게 흥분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군사를 소집했는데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를 통해서 막으십니다. 스마야, 이제 이름이 스마, 쉐마, 이제 이게 듣다라고 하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스마, 야, 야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으심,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스마야. 하나님이 스마야를 통해서 전쟁을 막으십니다. 너희는 올라가지 마라. 어디로요? 북쪽으로 올라가지 마라. 세겜으로 올라가지 마라. 이 르호보암은 지금 왜 올라가려고 한 겁니까? 전쟁하려고, 싸우려고 올라가려고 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싸우러 올라가지 마라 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우리가 그냥 성경을 그냥 읽으면, 아, 하나님이 스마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시고 스마야가 이제 이 온 유다 족속에게 이야기를 하셨구나, 이제 이야기를 했구나, 이 스마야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전달했구나, 그냥 이렇게 읽을 수도 있지만 생각해 보면 스마야 선지자 입장에서 이 말을 하는 게 쉬웠겠습니까? 지금 왕은 잔뜩 약이 올랐어요. 북쪽에 왕으로서 동의 얻으려고 올라갔다가 이제 뭐 요구를 하니까 난 싫다, 안 들어준다, 뭐 그럼 우리 왕으로 안 삼겠다, 돌아가라, 이래가지고 그냥 쫓겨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왕으로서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겠습니까? 아주 화가 났어요. 그래서 유다 막 베냐민 지파, 유다 지파 다 막 사람들 18만 명 불러 모아가지고 군사 불러 모아서 싸워야지 이러고 있는데 선지자가 딱 막고 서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올라가지 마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선지자라 할지라도 왕이 그렇게 당대의 왕의 권력이라 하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인데 그 왕이 잔뜩 약이 올라왔는데 그 왕을 가로막아서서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이 쉬운 일은 결코 아니었을 거란 말이죠. 르호보암 왕이 그를 죽여도 뭐 어느 누구도 뭐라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스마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 유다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올라가지 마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마라. 지금 이 르호보암 왕 입장에서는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뭐 같아요? 반란군이에요. 역적들입니다. 뭐 더 나아가서 표현하면 원수 같은 사람들이에요. 아니, 내가 왕의 자리에 올랐는데 왕을 인정하지 않아? 원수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라고 표현해요? 그들을 형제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형제 맞아요? 틀려요? 형제 맞습니다. 다 야곱의 후손들, 형제 맞습니다. 싸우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형제이기 때문이고, 근데 사실 그 뒤이어서 또 그 이유가 등장을 합니다. 이 이유가 더 큰 이유죠. 더 중요한 이유입니다. 바로 이 쿠데타가, 반란이, 반역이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이기 때문에 싸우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맞죠? 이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 이루어진 일이라는 거죠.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징계하시기 위해서 북쪽의 10지파를, 응? 여로보암에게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나라는 두 쪽이 난 겁니다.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북쪽의 10지파를 여로보암에게 주리라, 남북이 분열되리라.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책임이 누구에게 있을까요? 하나님에게 있을까요? 아니죠. 남북의 분열의 책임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작정을 하게 만든 이유가 뭡니까? 솔로몬의 타락 때문이었습니다. 솔로몬이 더 이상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르호보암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감사를 잃어버린 북쪽 지파들, 그 백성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 말씀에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그랬어요. 선지자로부터 선포된 말씀을 듣고 이 르호보암 왕을 비롯한 이 유다 족속들이 전쟁하겠다고, 응? 자, 우리가 그러면 다 쳐부십시다, 정복합시다 라고 했던 사람들이 다 그냥 돌아갔다는 겁니다. 전쟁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이 그 원어 성경에 보면 즉각적인 그 움직임을 뜻하는 와우 동사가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뭐 고민하고 재고 뭐 주저하고 이거 없이 선지자를 통해서 올라가지 마라, 너희 형제들이니까 싸우지 마라 라는 명령이 떨어졌을 때에 이들은 아, 그래도 저들이 반란을 일으킨 거잖아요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냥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르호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이 강력한 힘으로 백성을 다스리려고 했던 야심가였지만 그래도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역대하 말씀 보면요, 애굽의 시삭이 침략했을 때에 이 르호보암 왕이 이 침략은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겁니다라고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교만하고 결점이 많은 르호보암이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이 즉각적인 순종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사실은 아버지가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썼던 그 모습들을 바라보았던 르호보암 왕이 몇 살에 즉위를 했다고요? 41살에. 그러니까 자기가 장성할 때까지 어쨌든 그 솔로몬의 그런 신앙들을 보고 자랐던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자 이 르호보암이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순종 때문이었을까요? 역대하 11장에 보면 르호보암 통치 초기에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부강했던 그것들을 유지할 수 있게끔 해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세 가지 짧게 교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 스마야의 믿음, 하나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전하는 스마야의 믿음을 봅니다. 이 스마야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왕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선포하는 사람, 이 스마야. 저와 여러분도 사람 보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형제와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비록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혹 그에게 흠이 있다 할지라도, 그가 무언가 잘못한 게 있다 할지라도 형제끼리 싸우지 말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스마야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 말씀에 이 르호보암 왕을 비롯한 유다 온 족속들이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나의 계획은 이러했는데, 나는 지금 분노가 이만큼 끓어오르는데 내가 이렇게 해야지 내 직성이 풀릴 것 같은데, 내 화가 풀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지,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인지, 하나님께서 내가 이 길을 가는 것을 정말 원하시는지 하나님 뜻에 묻고, 내 뜻과 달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시면 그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 살아가는 이 삶이 하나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성전에 나와 또 우리 가정에서 영상으로 말씀 듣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주신 그 말씀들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 스마야의 믿음을 우리도 본받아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형제와 싸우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투지 않기를 원합니다. 부족해도 연약해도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형제이기에 사랑하며 인정하며 받아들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친혈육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들 간에도 서로 받아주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용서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즉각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계획대로 내 바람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이 예수로 충만한 삶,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돌려드리는 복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기옥 집사님, 김진환 성도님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고쳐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으로부터 더욱더 쓰임받는 귀한 당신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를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